반가워요. 사마귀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바로 가속도와 물질도함수를 한번 문제를 풀어드릴게요. 문제 삼십삼 번. 자, 물이 균일 속도로 일정한 지름의 파이프를 흐른다. 이 속도는 여 따위로 일단 표시가 됩니다. T는 초 단위를 가진다. T가 일 초, 이 초, 십 초일 때 가속도 갖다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가속도는 간단해. 가속도는 다른 말로 뭐야? 속도 벡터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지. 얘 한번 미분해봐봐. 그럼 얼마 나와? 마이너스 바로 미분하면은 t제곱분의 팔 여 따위로 나오게 되겠지. 맞아? 맞았냐? 그래놓고 J 벡터다라고 나오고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. 그쵸? 자, 그럼 가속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자, A 먼저 t가 일일 때는 바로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돼. 즉 일의 제곱분의 팔 바로 J 벡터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팔 J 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나온다. 자, 그 다음에는 A가 t는 이일 때, 자, t가 이일 때니까 t에다 이 집어넣어 봐봐. 그럼 이 집어넣으면 이의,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팔, 그럼 J 벡터로 나오겠죠. 자, 얘는 마이너스 이 J 벡터 미터 per sec 제곱이 나오겠죠. 자, 그럼 A가 즉 t가 십일 때 한번 집어넣어 보자. 그럼 얘는 뭐야? 마이너스 십의 제곱분의 팔. 그 다음 J 벡터 나오겠죠? 마이너스 영 점 영팔 J 벡터 미터 per sec 제곱이다 라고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. 뭔 말인지 알겠지? 이렇게 풀면 된다. 이게 다다.